이중지문 하나, 삼중지문 하나, 딸랑 두 개만 풀면 됩니다. 그래서 제한시간 10분 드렸어요. 5분씩 5분씩 잡으시면 돼요. 그렇죠? 뭐 풀다보면 시간이 남는 글도 있고 그래요. 81, 85 이메일과 인스트럭션즈. 다시 한번 문제부터 읽지 말자. 괜히 헷갈린다. 정신 차았고 그다음 이중, 삼중지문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첫 번째 글 또는 두 번째 글에서 예정된 일정이 언급되면 됐죠? 그 예정된 일정이 지켜지나? 됐죠? 장소 변경은 없나? 아무튼첫 번째, 그래서 미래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반드시 그게 지켜지는지 습관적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렇죠 From Willing Travel Associates 라고 되어 있고요 어쩌고저쩌고. 숙바라 라고 되어 있네. Travel plans for sports trade show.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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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inerary. 시즈니 펄스. 그래. 바로 볼까요? 디얼 암흑의 퍼 유어 리퀘스트 당신의 요청에 따라 우리가 단어 시험 봤다 그쵸? I have reserved. 제가 예약을 해놨어요. 당신의 왕복 티켓 펄스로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왕복 티켓 Departure from Sydney. 시드니, 시드니에서 출발은 2 0날이고요 돌아오는 건 24일입니다. Which should perfectly accommodate your 21, 22, 23 July 트레이드쇼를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을 거고요. Itinerary 여행 일정은 여기에 대출되어 있어요. In reply to your question, 당신 질문에 답할게. 뭐, whether your samples can be brought along? 당신이 가져가야 할 샘플이, 그렇 같이 갈수 있나? The skis and s n o w b o a r d 그런 것들은 can be checked as luggage 수화물로, 그렇죠? 그래. 수화물로 싣고 갈 거래요. 근데 이런 거 파는 회사인가 보다. 샘플이라고 했는데. 스키나 스노우보드 같은 거. My contact. 카레라 항공사에 내 연락책. 이 말하더라. 뭐라고요? There is a. 이만큼의 fee가 있다고. For each piece. Of oversized luggage. 근데 얘네가 o v e r s i z e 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If this fee is paid in advance. 아, 내야 되나 보네. 미리 내면. Oversized i 이 e 들은 Can be dropped at the express drop off kiosk. 뭔가 좀 빠른, 그죠? kiosk로 갈수 있대요. 당신이 체크인 할 때. 아, 돈을 미리 내면 수화물을 바로 갖다 던져놓으면 그냥 되나보네. drop off가 놓고 가다는 거니까. Make sure, 확실해주세요. Your items do not exceed the airline's maximum allowable weight and size requirements. 최대 허용치를 오버하지 않게끔 해주세요. Please let me know how many items do you wish to check. 얼마나 많은 물건을 체크할 건지 알려주십시오. 그래야 I can make the pre-payment for you. 내가 돈 미리 내지. 그랬죠? 음. 그랬어요. 김해란. 어? 왠지 한국 사람인 것 같은? <laughs> 그렇죠 Feeling Travel Associates. 그렇죠 상대방 회사 이름은 말안 했네. 여행사 직원이 아무튼 고객에게 일괄 처리했다고 그래서 카레라 에어라인 에어웨이즈 익스프레스 러기지 드랍 업 서비스 인스트럭션즈 지시사항을 따르라 upon arrival at the airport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follow these simple steps 여기에 단순한 스텝을 따라고 있으니까 이게 최근 시험에서 follow의 동의어를 obey로 냈죠 Wait. 공사한다고 follow the signs and instructions 이렇게 나왔어. s 인만 보면 instructions for the detour 우회 표지판과 지시사항을 따르라고 했기 때문에 지시사항이 있어서 obey가 답이 됐습니다. 만약에 the signs만 봤다면 trhk가 답인데 follow the signs and instructions for the detour 라고 나왔기 때문에 obey가 답이었던 어려웠어요 그 문제 저도 처음에 이게 답이 두 개가 나오지? 이러다가 귀식 웃으면서 아 인스트럭션지니까 트랙은 안 되겠다 라고 절차를 따르세요 스 t 스 됐죠? 괜찮나? 1. 프린트하십시오 <laughs> 탑승권을 예? 집에서 하는 거 아니겠지? 어, 그렇지 깜짝아 <laughs> 집에서 뽑아오는 줄 알았네 뉴엔터드 터미널 터미널 들어올 때 체크인 키오스크에서 출력을 하시면 돼요 보딩 패스를 그다음 팔로우 디렉션즈 투 D 익스프레스 드라 f 프 키오스크로 가는 디렉션즈 투 어디로 가는 방향 길 찾아오시는 길 가서 Place your items on the scales 저울에다가 당신의 물건을 놓으세요. 물론 show your photo id 그리고 boarding pass를 보여줘야 됩니다 누구에게 to 에이전트에게 제가 will ask 물어볼 거예요 how many bags you are checking 몇 개나 수함을 맡길 건지 물어볼 거예요 우리 에이전트가 will tag your bags 가방에다가 태그를 붙여서 return your papers 서류 따위를 돌려 줄 거예요 그래서 you can proceed to 어디로 갈수 있게끔 security로 갈수 있게끔, without delay, 지체 없이. note, 주목하입시 express r o p e of service는 is currently available in Sydney, Melbourne. p s 가 있어야 되는데? 아, 올 때는 안 가져와야 되나, 그럼? <laughs> 올 때는 express는 아니겠네요. 가지고 갔다가 팔고 오나? 어, 안궁고해 <laughs> 일단 펄스에는 이게 안 된다라는. 아까 펄스로 가는 거였죠. 음. 그래 뭘 물어볼래나. 뿅. 코딩 투의 이메일 이메일에 따르면 왜이 사람은 펄스로 가는 걸까요? 샘플 들고 막 간다했고 트레이드쇼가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고객 방문 프로모트 홍보하러 간다. C가 아, 답일 것 같은데요. 그렇 트레이드쇼에 가는 건데 뭐 자기네 제품 홍보하러 가는 거겠지 괜찮을까? 응? 두 번째 What is true 무에 대해서 오버사이즈드 러기지에 대해서 스포츠 익힙멘트로 구성되어 있다 맞는 것 같은데 웨이트 리미트를 넘는지 안 넘는지 모르지 않아요 우리 지금? <laughs> 아는 것만 가지고 갑시다 It will be packed by m Kim 이 사람이 포장할 거라고요? 구매 된 거라고요? 이상해, 이상해. 트레이드쇼에서 보여주러 가는 거지. 답은, 스키와 스노우보드라고 했으니까 이게 맞는 것 같고요. 미즈키 마플 투 o r 이 사람이 뭘 해줄까요? 메이크 호텔 레드베이션즈, 핸들 어필. 어, 내가 프리페이먼트, 뭐 이러면서 돈 결제한다 했었지? 답은 B. 갑자기 배송? 아니고요. 셔틀? 아니고요. 음? 보딩패스 급승권은 키오스크에서 뽑아야 된다고 그래서 어텐치되어 있다고? 아닌데 집에서? 집에 프린터 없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이 t can be obtained only from a 갑자기 가다가 에이전트가 왜 나와 아니야 아니야 It must be presented at a drop-off kiosk 답을 뒤로 봐야 되겠네요 됐죠? 왜냐하면 여기서 그랬거든 Show your photo ID and boarding pass to the... Uh -huh. 근데 걔가 됐죠? 거기 서 있을 거니까 됐죠? 어이, 깜짝아 계속 갈까요? What is suggested about uh -huh. return flight? 돌아오는 비행기 이 사람이 will be flying back to Sydney overnight 밤새도록 온다고요? 이 사람이 will be purchasing his own return ticket 아니 리턴 티킷 구매 다 했는데 이 사람이 will be unable to use the express drop off 그렇지 펄스에서는 이게 없었단 말이야 이렇게 이 사람이 will be unable to modify his itinerary? 글쎄요 변경하고 이런 건 얘기 안 나왔어요 이렇게 그냥 기억에 의존해서 푸는 게좀 기억을 못하면 뭐 그냥 내 능력인 걸로 하고 <laughs> 버리면 됩니다 <laughs> 음? Planton Solutions. Building 3 Conference Room. Calendar. 건물, 3번 건물에 Conference Room이 있고, 거기 일정에 가는가 봐요. Oh, Mondays in March. 3월에 월요일들이라. This schedule. 이 일정표가 쇼 보여줍니다. Meetings. Regularly scheduled in Conference Rooms on 월요일에. 됐죠? 3월 한 달간. Keep in mind, bear in mind, 명심하십시오. 팁도 써도 되고, BAR, 배 마인드 써도 돼요. a e n a r b e a r e i n m t i a e n d 써도 돼요 m a e n a q u e s t o e o n t 경영 s i m a y r e i t h q u e s t i n i a r o a o m 방을 요청할 수 있음 a i n t h 아주 급하게 m e i n i m a l o t a d v e a i n c f this e o n u s o t i c e s t i o n if this is a q u i f this a o n c t a u r s t 시 그런 일이 있으면 y a t i o n u m t o i a y c o n t a q u t i a r e t i n 이라는 사람한테 연 a 을 해서 t o i u t o n q u i o s i e 물어보세 n a b o t h u e t r o u i o m i s i n s o t h e r b u i l d i n g s o n c a m p u s 회사 내에 있는 다른 건물의 방에 대해서 요청을 하라 if t h 자넷 말텐이라는 사람이 방배정 뭐 이런 거 하는 사람인가 보다, 됐죠? 타임슬랏 요 타임슬랏 슬랏이 통으로 시험 나온 적이 있죠? 어 3A 방은 35명 여기는 캐파가 10명이네 오른쪽 게 크다, 됐죠? 시간 잘 모르겠고 지금 비어 있음 세일즈 팀이 9시에 쓸 거래요. 어 보내는 거야. For dividing into project groups, if necessary. 프로젝트 그룹으로 나누어서쓸 거면, 가능하면, 왼쪽 방으로 가라는 이야기를 써놨네. 인사과가 쓸 거고요. 예레가 쓸 거고요. 커스텀 서비스 쓸 거고요. 여기 쓸 거고요. 비어있네요. 마케팅 그룹이 쓸 거고요. 외우라는 말 아니겠지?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 되니까. 그래. 두 번째 글을 봐야 됩니다. 뿅. 팀 리더들. 자레 마르테니 룸 캘린더에 관해서 플리즈피 인포먼드 알려드립니다. 수동태 명령문 여기다가 플리즈 인포하고 쓰지 마시고 플리즈피 인포먼드 그렇죠. 보스 빌딩 3번 방에 있던 아까 그방둘다 윌비 언어빌블 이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Throughout the day 언제 월요일 3월1 2일거 잠깐만 위에서 월1 2일 이었나? 모르는데요 그랬죠. As our division of b r e n 우리의 브 r e 솔루션의 디비전이 윌비 호스팅 e hosting c o r 을 맞이할 거거든 그래서 이 미팅들은 Are expected to begin 9시 30분에 시작하고 To extend one full hour 1시간 만땅 Past the time that afternoon meetings usually end 오후 미팅이 일반적으로 끝나는 시간을 after, past, 지나서, one full hour past. 오후 미팅이 일, 일반적으로 끝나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오후 미팅 일반적으로 끝나는 시간이 4시네. 근데 거기서 한시간더 가니까 5시까지 그날 손님 맞이가 있다는 이야기네. 괜찮죠? 그 past 때문에 조금 어려웠어요. 응. Any team is in need of. conference space. 모든 팀의 리더들 in need of conference space on this date. 이 날짜에 써야 하는 사람은 should send me 나한테 리퀘스트를 요청하십시오. 언제까지? 금요일까지. 어떻게? By replying directly to this email. 여기다 바로 답장하시면 돼요. 금요일까지 해달라고 했습니다. 12일보다 빠른 금요일. space will be reserved on a first come first served f a s i s 이것도 어제 단어 시험 봤던 거네. 선착순으로. 오늘 땡땡땡 베이시스 저 인생은 행복은 선착순이야 그쵸? 그렇답니다 3월 12일 방둘다못 쓴다고요 9시 30분부터 5시까지 행사가 있다 했어요 9시 30분부터 5시까지 방둘다못 쓴다 어디에서 누가 온다 했는데 어디인지는 몰라 브랜트솔루션 디비지라고 쓰. 요 넘어가 볼게요 All employees, Janet, Monday schedule change. 뭐라는 거야? 또 갑자기 3월 5일. 일주일 남았는데, 아까 3월 10일이었는데. Please make note of the following changes. 변경사항 있습니다. 미팅룸 스케줄에 대해서. Because of management meetings, 12일. Temporary room assignments are. 임시 배정은 이래요. Morning, 일 meeting. 뭐야? Take place, 다른 방. Divide, the space as needed. 방을 쪼개서 쓰랍니다. 알아서. 됐죠? 마케팅 그룹은 윌비미팅 어디서 만날 거예요? 1시 타임 낫아 애프터눈 1 타임 라 타임 슬롯 모닝 1 애프터눈 1 이렇게 써 있는 건가? 요거 말하는 걸까요? 모닝 1 애프터눈 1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예, 오전 1번, 오전 2번, 오후 1번, 오후 2번 이렇게 나눠놨네. 왜 굳이 그냥 2시, 3시, 9시, 10시 반 이렇게 해주지. 아이 참 힘들게... 그랬대요. 그랬죠. Keep in mind 다시 한번 These rooms are both meeting spaces that have limited capacity. 사람 많이 못 들어가요. 그래서 Planner c o d i n g 알아서 될 그에 맞게끔 계획 세우시고요. Meetings not addressed above. 위에서 언급되지 않은 미팅들은 다 취소됐습니다. 아... 정말로 됐죠? 첫 번째 거 하고 그죠? 세 번째 거에 대한 이야기고, 나머지는 다 취소. Any questions regarding meetings or cancellations? 문의사항은 should be directed to team l e a d e r s 한테 연락하십시오. Meeting notes will be posted electronically in the usual location for those who are unable to attend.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회의록 같은 거는 전자적으로 게시될 겁니다. 늘 게시되던 그곳에. 거기가 어딘지 모르지만, 지들 알겠지. 문제를 풀러 갑시다. 도대체 뭘 물어볼래나. 어렵지 않아야 될 텐데. According to the schedule, what is true about Brenton Solutions? Brenton Solutions는? 그렇죠 It's maximum room capacity. 가 35다? 아닌데. 50짜리 방도 있지 않았나? 그냥 기억이. 이래도 multiple buildings. 건물이 여러 개다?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건물들이라는 말이 있었던 것 같아. 아 t 빌딩 r b u i l d i 이런 말이 첫 번째 글 끝머리 즈음에 있었죠 항상 하나냐 여러 개냐는 늘 눈여겨봐야지 그래 그래서 96번은 삐 그냥 답이 나와버렸고 why should 왜팀 리더들이 e 플라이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이메일이니까 두 번째 글인 거죠 뭐 물어보려고? 그렇죠? 방을 예약하려고 매니저들을 만나려고는 아니야 미팅, 미니치 의사록은, 회의록은 게시된다 했는데 리퀘스트 모스태프 직원을 배정? 답은 그냥 우리 어느 방 써요? 라고 물어보지 않을까요? 됐죠? 그 다음 언제 끝날까요? 5시 이거 맞췄으면 축하드립니다 본문 읽으면서 패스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셨다는 말이니까 내신 줄 알고 서 아니 문 맞췄으면 축하드려요 축하드릴 건 축하해야지 어렵웠다고요 그랬죠 Who will not have a 12일 날 미팅이 없을 사람 12일 날 미팅이 없을 사람 이라 함은 미팅이 취소되는 거잖아 요거 요거 옮겨질 거고 취소되는 거는 여기 여기가 취소되지 않을까요? HR 아니면 마케팅 중에서 골라야 되나? 가볼게 다시 한 번. 아 힘들어. 씨. 아침 1번 미팅, 여러분은 지금 첫 번째 글을 보셔야 되죠? 옮겨지는 거네. 그러니까는 모닝 1번은 옮겨지는 거고, 그렇죠? 모닝 마케팅 그룹은, 아, 여기서 하는 거 맞네, 마케팅 그룹은. 그러면 HR이네요. 마케팅 그룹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나머지가 취소되는 거였구나? 답은 그러면 HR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 미팅 못간 사람들에 대해서 알수 있는 거, 일 electronically 게시되는 글을 보면 되죠. 그렇지 온라인상으로 electronically 라고 써있던 요말 하는 겁니다. 좀 그렇게 요건 조금 짜증났겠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독해 특강이었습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시험 대비 특강, 존좋.